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건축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제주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바로 이공일팔 대한민국 건축문화제 다채도시입니다. 행사는 전시, 학술행사, 그리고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외 건축가들의 주요 작품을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축문화답사, 건축문화제, 건축 토크쇼 등 풍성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서 건축을 잘 모르는 분들이라도 흥미롭게 접할 수 있다고 하네요. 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십일 일까지 제주 도립미술관 또는 예술공간 이하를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수확을 앞둔 감귤밭 곳곳이 썩은 감귤로 가득합니다. 그나마 나무에 달린 감귤도 대부분 썩고 있어 사실상 수확을 포기해야 할 상황입니다. 열흘 전 태풍 네습 당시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감귤밭이 침수돼 최근에 역병이 돈 겁니다. 침수 이후에는 바로 방제를 해야 하지만 수확 이십 일 전부터는 농약을 뿌릴 수 없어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했습니다.
뭐 수확기에 다다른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농약 안전 사용 기준 때문에 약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며칠 동안 이제 햇빛이 나고 이렇게 말린 다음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만 수확하는 방법밖에 방법이 없겠습니다.
지난 태풍 콩레이로 현재까지 접수된 도내 농작물 피해 면적은 노형동 넓이와 비슷한 사천백여 헥타르에 달합니다. 콩레이가 남긴 생채기로 수확을 앞둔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쏟아지는 물줄기가 장관을 연출하는 나이아가라 폭포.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마주하게 하는 캐나다의 제주 해녀가 찾았습니다. 매년 시월 열리는 북미 최대의 맥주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전통 해녀복을 입은 해녀들이 이어도 산하를 부르며 등장합니다. 올해로 오십 년이 된 맥주 축제의 하이라이트 거리 행진입니다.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의상과 노래는 단숨에 관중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It was really incredible seeing them walking about there. It was really wonderful. They played great music and they had good tunes. That was very impressive, um, knowing that they could dive that deep.
백이십 개가 넘는 수레와 밴드가 참가하고 캐나다 전국에 방송되는 거리 행진에 외부팀이 참여하긴 이번이 처음입니다. 행진에 나선 공연팀은 고산리 해녀들로 지난 여름 제주국제관악제에서 캐나다 팀과 협연한 게 계기가 됐습니다.
찬물로 뛰어들어갈 때 다 그 용기 너무 우리 해녀들이 감동 깊고요. 여기 사람들이 해녀들을 보기로 색다른 게 본 것 같았어요.
제주 해녀가 직접 해외 축제에 참가하는 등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된 제주 해녀를 전 세계에 알리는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두둥 제주 광어 대축제에 왔습니다. 사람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곳의 열기는 어마무시하네요. 제주 광어 대축제는요, 광어를 저렴하게 먹을 수도 있고요. 다양한 체험 행사도 있다고 하거든요. 우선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지요. 고고! 이건 포토존인가 봐요. 맛있는 제주 광어 영 칼로리. 사람이 아주 가득가득이에요. 광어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여기 뭔가 줄이 엄청나게 긴데 여기는 광어 초밥이 있고요. 광어 삼합. 아, 고기랑 광어랑 광어 스테이크. 어, 맛있겠다. 어, 광어회 덮밥도 있다. 아, 맛있겠다. 어떡하지? 다 맛있을 것 같아. 뭘 먹어야 하지? 광어 스테이크, 그리고 삼합, 초밥까지. 단돈 만 오천 원! 합이 만 오천 원. 자, 쌈에다가 이를 넣고, 광어를 넣고, 치를 넣어서 광어 삼합. 사람이 끊이질 않네요. 사람이 끊이질 않아. 자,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공연을 좀 보러 가볼까요?
지금 현재 행사장 내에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오셔서 우리 미아들.
고고! 엄청난 인파죠. 저쪽에서는 댄스 경연대회 하고 있고요. 이쪽에서는 광어잡이 체험하고 있대요. 광어 잡아야지! 여기 있다, 광어! 머리 잡아, 머리! 아! <laughs> 잡았다! 아, 못 잡아. 어떡해. 어, 광어축제는 올해로 세 번째로 열리는데 오늘 이 열기를 보니까 광어축제 완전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광어축제 내년에도 또 열릴 테니까요. 내년에 광어에 관심이 많고 또 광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찾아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제주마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은 지난달 추석 잘 보내셨나요? 이 제주 어른들이 중요시 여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바로 제사와 명절입니다. 제주에서는 조상을 위한 제사를 중시 여기고요. 또 사후 후손에게 제사를 받고자 하는 의식이 상당히 강한데요. 오늘은 제사와 관련된 제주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너 지금 어디야? 어, 나 지금 촌이완. 촌에 갔다는 건가? 아, 촌에 왜 갔어? 아, 나 식혜 먹으러 완. 어? 식혜 먹으러 거기까지 갔다고? 어, 나 식혜 맹질 때는 촌에 맘서. 아니, 무슨 음식이게 멀리까지 가서 먹지? 여러분, 식혜라는 말만 듣고 식혜로 생각해선 안 됩니다. 이 처음 들었을 때는 제주의 전통 음식인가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이 제주에서 식혜는 제사를 의미하고요. 또 명절은 맹질이라고 부릅니다. 또 이 차례를 지낸다고 할 때는요, 먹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식혜 맹질을 먹으러 간다는 제사와 명절을 지내러 간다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음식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어, 촌에 간. 어, 나 식혜 먹으러 완. 아, 괸당들 혼디 모였구나이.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늘 제주는 흐린 날씨 보이는 가운데 오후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어제 유입된 국외 미세먼지와 대기 정체로 전국적으로 일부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 다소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제주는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보이면서 걱정은 덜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 제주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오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예상되며 아침과 저녁으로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해상에는 초당 칠에서 십일 미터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중부지방공항은 대체로 맑고 남부지방공항과 제주공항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제주공항은 오후에 비가 오겠습니다. 제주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정보였습니다.